사주에서 천덕귀인이란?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사주에서 매우 중요한 개념 중 하나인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사주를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사주는 태어난 연도, 달, 날, 그리고 시간을 바탕으로 한 전통적인 운명 점술이에요. 이를 통해 인생의 길흉화복, 즉 좋은 일과 나쁜 일을 예측할 수 있죠. 천덕귀인이란 무엇일까? 그럼 본격적으로 천덕귀인에 대해 알아볼까요? 천덕귀인은 사주에서 매우 좋은 길성, 즉 행운을 가져다주는 별로 여겨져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천은 하늘, 덕은 덕, 귀인은 귀한 사람을 뜻해요. 즉, 전생에 많은 공덕을 쌓아서 하늘로부터 복을 받은 사람을 의미합니다. 이런 사람은 평생 좋은 운과 함께 살아갈 가능성이 높다고 해요. 천덕귀인은 월덕귀인과 비슷한 역할을 하지만 월지를 중심으로 보고 하늘의 덕을 강조한다는 점에서 약간의 차이가 있어요. 특히 천덕귀인과 월덕귀인이 함께 사주에 있다면 이를 천월이덕이라고 부르며 매우 강력한 복을 가져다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천덕귀인의 효과. 천덕귀인이 사주에 있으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첫째, 천덕귀인은 좋은 사주는 더욱 길하게 만들고 나쁜 사주는 흉한 기운을 줄여주는 역할을 해요. 예를 들어 어려운 상황이나 재난이 닥쳐도 하늘의 도움으로 큰 탈 없이 지나갈 수 있다고 해요. 마치 수호천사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둘째, 천덕귀인은 관운과 재물운에 특히 좋은 영향을 미친다고 해요. 관직에 나가면 높은 자리에 오를 가능성이 크고 평생 돈 걱정 없이 안정적인 삶을 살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조상의 덕으로 인해 사회적 명예나 존경을 받을 가능성도 높아요. 셋째, 특히 여성에게 천덕귀인은 큰 복을 가져다 준다고 해요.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이상적인 배우자를 만나 행복한 가정을 꾸릴 수 있다고 합니다. 남성의 경우에는 현모양처를 만나고 자손운이 좋아 안정적인 가정을 이룰 가능성이 높아요. 천덕귀인 확인 방법. 그렇다면 천덕귀인이 내 사주에 있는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천덕귀인은 태어난 달, 즉 월지를 기준으로 확인해요. 각 월지마다 특정 천간이 사주에 있어야 천덕귀인이 성립됩니다. 예를 들어 월지, 천덕귀인 천간, 인, 정, 묘, 진, 진, 임, 사, 신, 오, 해, 미, 갑. 이처럼 월지에 따라 특정 천간이 사주에 있으면 천덕귀인이 성립됩니다. 만약 1월에 태어났다면 사주에 정이 있어야 천덕귀인이 되는 거예요. 천덕귀인과 궁합. 궁합을 볼 때도 천덕귀인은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해요. 월덕귀인 다음으로 중요하다고 여겨지며 특히 여성에게 강하게 작용한다고 해요.
천덕귀인이 있는 여성은 이상적인 남편을 만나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할 가능성이 크다고 합니다. 남성의 경우에는 현모양처를 만나고 자손운이 좋아 행복한 가정을 꾸릴 수 있다고 해요. 또한 천덕귀인은 결혼, 이사, 경사 같은 큰 일을 치를 때 좋은 날을 정하는 데도 사용돼요. 예를 들어 2월에 중요한 일을 해야 한다면 신일을 택하면 액운을 피할 수 있다고 해요. 주의할 점. 천덕귀인은 분명 좋은 길성이지만 무조건 만사형통을 보장하는 것은 아니에요. 만약 사주에서 용신에 해당하지 않거나 형, 충, 공망 같은 충돌이 있다면 천덕귀인의 좋은 작용이 약해지거나 오히려 나쁜 영향을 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사주를 볼 때는 천덕귀인 하나만 보고 좋아하기보다는 전체적인 사주의 흐름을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아무리 좋은 길성이 있어도 스스로의 노력이 없으면 그 힘은 온전히 발휘되지 않아요. 천덕귀인이 있다고 해서 모든 일이 저절로 잘 풀리는 건 아니에요. 자신의 삶을 잘 관리하고 끊임없이 노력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마무리. 오늘은 사주에서 천덕귀인에 대해 알아봤어요. 천덕귀인은 하늘의 덕을 받아 좋은 운을 누릴 수 있는 길성이지만 사주의 전체적인 맥락과 개인의 노력이 함께해야 그 진가를 발휘할 수 있죠. 여러분의 사주에 천덕귀인이 있는지 궁금하시다면 전문가에게 상담을 받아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천덕귀인에 대해 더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